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물 위를 걷는 기적, 병든 자를 낫게 하고 군대 귀신을 쫓아내는 기적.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혈루병 앓는 여인을 낫게 하시고 죽은 한 딸을 살리시는 기적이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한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한 가지 느낀 것이 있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많은 기적들이 일어났는데 그 놀라운 일을 놀랍지 않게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 삶에 참 기적보다 더 대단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가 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도대체 어떤 삶을 살고 계시기에 하나님의 이 놀라운 기적들을 바라보는 우리의 모습이 그렇게 담담할 수 있겠습니까? 아마도 우리가 이 말씀에 등장하는 기적들을 듣고도 놀라지 않은 이유들은 몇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에 기적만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거나 혹은 그 기적들이 너무 당연하게 일어나는 것들이어서 크게 놀랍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그 기적이 내 삶과는 무관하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 기적의 말씀을 읽고도 보고도 우리가 크게 놀라지 않고 담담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몇 번째 이유로 이 말씀을 담담하게 읽으셨나요? 저는 오늘 함께 말씀을 묵상하면서 과연 우리의 삶에 이 기적을 마주하는 우리의 태도가 어때야 하는지, 그리고 이 기적을 경험한 우리들의 삶의 모습과 반응은 어때야 하는지 함께 묵상한 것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 마가복음 5장 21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더 잘, 더 깊이 이해하고 묵상하기 위해서는 그 앞에 일어난 사건과 또 이후에 나오는 사건들을 함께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앞에는 두 가지 사건이 나옵니다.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의 말씀에 큰 광풍이 일어나 큰 파도를 일으켜 예수님과 제자들이 타고 있던 배를 흔드는 그런 위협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바람을 꾸짖으시며 잠잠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자연 만물도 예수님의 권세 아래 굴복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묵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5장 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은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낫게 하는 하나님 예수님의 그 기적이 등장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는 악한 영, 영적인 세계까지도 예수님의 권세 안에 굴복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후에 오늘 말씀이 등장합니다. 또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의 뒤편에는 마가복음 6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고향에서 배척을 당하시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고향의 많은 사람들은 오히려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도 예수님을 아무도 믿지도 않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것들에 대한 믿음도 없었고 예수님의 권세 또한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고향에서 아무 권능도 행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마가복음 6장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아멘. 그곳에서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없었기에 예수님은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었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행하실 수 없었다라고 표현이 되는 이 말은 예수님의 능력이 부족하여서 그 행함이 나타나지 못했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능력의 부족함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의 원칙은 믿음을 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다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이 두 가지 사건 사이에 있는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어떠한 것을 묵상해야 할까요? 우리가 어떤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하겠습니까? 예수님의 권세는 제한이 없음을 우리는 먼저 알 수 있습니다. 자연 만물도 악한 영, 이 영적인 세계까지도 예수님의 권세 아래 굴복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일하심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믿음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제한이 없으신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 능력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 믿음이 없으면 예수님의 능력을 우리의 삶에서 경험할 수 없다라는 이 사실을 믿고 고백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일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일하심, 그 기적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떤 태도와 반응을 보여야 하는지 함께 묵상하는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성경에 등장하는 마치 우리의 삶에는 일어날 것 같아 보이지 않는 이 기적들을 우리의 삶에 경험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태도를 보여야 하겠습니까? 첫 번째, 우리가 보여야 하는 태도는 믿음으로 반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혈루증 걸린 여인의 모습과 야이로를 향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의 중요성을 깨닫게 됩니다.
두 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마가복음 5장 28절과 마가복음 5장 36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아멘. 28절에서는 이 혈루증 걸린 여인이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음이 나타납니다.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생각했던 이 여인의 믿음. 이러한 여인의 믿음은 예수님의 능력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믿음까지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이 여인은 혈루증을 앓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혈루증은 이 여성의 생리기간 외에도 계속해서 출혈하는 병입니다. 구약시대의 율법에 의하면 여성의 생리 그리고 이러한 혈루증에 대해서 부정한 상태라고 표현을 합니다. 율법은 이 부정한 것들에 대해서 일정 시간 격리시킵니다. 접촉을 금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건강과 이런 상황들, 위생 상태를 위하여서 이 부정한 것들을 잠시 멀리 떨어뜨리고 격리하는 모습을 가졌습니다. 부정하지 않은 사람이 부정한 사람과 닿으면 그 사람 또한 부정하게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부정한 사람은 성전에도 출입할 수가 없었고 사회적으로도 격리가 되어서 무리에서 벗어나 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 혈루증 걸린 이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은 여성의 생리기간 정도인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내외가 아니라 12년째, 무려 12년째 이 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냥 단순히 건강의 문제를 넘어서서 이제는 사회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격리되고 소외된 상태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또한 26절에 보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들도 다 허비하였으나 아무 효험도 경험하지 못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혈루증을 고치기 위해서 온갖 세상의 방법들을 다 사용하였지만 어떠한 것도 자신을 낫게 해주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혈루증을 앓고 있었고 여전히 사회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격리되고 소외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녀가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그 소식을 듣고 무리 속으로 들어가 예수님의 옷을 만지려고 합니다. 자기와 닿는 모든 사람들이 부정해진다라는 사실을 알고도 그래서 12년째 사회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소외되고 격리된 상태로 지냈었음에도 예수님의 옷을 만지고자 그 무리 속으로 달려갔던 것입니다. 이것은 두 가지 믿음이 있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자기의 혈루증을 낫게 해주실 수 있다라는 믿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님은 자기의 율법적인 부정에 대해서도 초월하신 분이라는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부정한 자기가 예수님을 만지면 예수님이 부정해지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의 부정함이, 이 혈루병이 낫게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기가 부정이 낫게 되고 구원을 받을 것이라는 사실을 이 여인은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율법적인 부정함 또한 초월하시는 분이심을 이 여인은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야이로도 같은 믿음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23절 말씀에 보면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라고 이 야이로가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야이로의 상황은 더 악화된 상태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야이로 회당장의 집으로 가던 중 절망적인 이 상황 가운데 딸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기존에 딸이 그냥 아프던 상태여서 지금은 죽게 되었다라는 이 소식을 듣던 이 절망적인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변함없이 야이로에게 이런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것은 야이로의 딸이 죽기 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나서 예수님께서 야이로에게 보이셨던 말씀입니다. 혈루증 앓던 여인이 행했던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이런 작은 행동조차 예수님께서는 야이로에게 명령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믿음을 가지는 것, 이 한 가지 야이로에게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들은 어떤 기적이 일어날지 전조 증상을 보면서 아, 저 증상이 있으니 내가 예수님을 믿어야겠다, 조금 나아질 기미가 보이니 내가 예수님을 믿어야겠다라는 믿음을 가진 상태도 아니었습니다. 어떠한 상황도 알 수 없었지만 이 혈루증 걸린 여인과 야이로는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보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저 예수님이 이 병을 낫게 해주실 것이라는 믿음, 예수님이 죽음까지도 이기신다라는 믿음, 그리고 자기의 부정도 초월하고 죽음도 초월하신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따라서 우리가 이 말씀에서 묵상해야 하는 첫 번째는 바로 이 기적을 바라보고 대해야 되는 우리의 태도는 믿음을 갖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서 일하실 것이라는 믿음, 그리고 보여주시니 믿겠습니다가 아니라 믿음으로 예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겠습니다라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보여야 할 태도가 있습니다. 바로 적극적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건너오셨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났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이 행하셨던 기적을 경험한 것은 아닙니다. 단 두 사람에게, 오늘 말씀에서 단 두 사람에게 기적이 경험됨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2절과 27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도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엎드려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아멘. 예수님을 보고 달려와 예수님 발 아래 엎드린 회당장 야이로, 또한 예수님께서 어떤 일들을 행하셨는지 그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비집고 들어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여인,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일하심이 자기에게 있기를 적극적으로 간절히 구했던 두 사람이 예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간절히 구했던 그 두 사람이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예수님을 향한 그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여인은 자기의 수치심이 드러난 것조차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여인은 이미 12년 동안 사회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소외된, 격리된 상태였습니다. 누구에게도 다가갈 수가 없었고 누구와도 접촉할 수가 없는 부정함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모든 무리가 듣도록 크게 말씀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변에 있던 제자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당연히 주변에 사람들이 많은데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지 않았겠습니까? 라고 말할 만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들을 목소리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이 여인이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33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모든 일이 순식간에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읽는 이 말씀이 좀 길어서 이러한 사건이 점차 점차 하나씩 하나씩 일어난 것처럼 느껴지지만 예수님이 그 무리 가운데 오시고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던 건 순식간에 일어난 상황이었습니다. 무리를 비집고 들어가 접촉했던 모든 사람들을 부정하게 만든 이 여인이 간절함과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을 때 여인의 믿음대로 12년간 앓던 그 혈루증이 낫게 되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자신에게서 능력이 나간 줄을 아셨고 누가 자신의 옷에 손을 대었는지 물으셨습니다. 그리고 두려워하던 여인이 자기 삶에 겪었던 일들을 모두 고백합니다.
모든 사람이 이 여인 자기의 수치를 다 알게 되는 상황이었음에도 여인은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수치가 드러나는 것보다 지금 이 모든 것이 낫게 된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혼내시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내 딸아. 수치를 가지고 있던 그 여인에게 예수님은 오히려 내 딸아라고 따뜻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야이로의 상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야이로 또한 너무나도 간절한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사회적으로도 존경받는 사람이었고 종교적으로도 매우 존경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지도자 회당장 야이로였습니다. 그리고 당시 회당에서 예배하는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엄청난 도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회당에 있던 모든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경계하고 반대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요한복음에서도 그에 대한 이야기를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9장 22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고 믿는 사람들은 출교할 것이라고 당시에 유대인들이 그렇게 결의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의 지도자인 야이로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체면과 신분을 내려놓고 적극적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심지어 적대하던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구하는 모습을 야이로는 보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적을 마주하는 우리의 태도가 바로 이런 모습이어야 합니다. 현재 우리의 위치가 어디에 있든, 아주 높은 지휘자의 자리에 있든, 혹은 아무것도 드릴 수 없는 아주 가난한 자리에 있든, 건강한 사람이든 아픈 사람이든 하나님을 만나는 것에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간절하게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에 우리의 모습을 한번 비추어 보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우리는 얼마나 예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얼마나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일하실 것임을 기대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얼마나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면 우리의 삶이 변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이 기적이 일어난 현장에는 예수님의 일하심이 간절히 필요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12년 된 병이 나아야 되는 혈루증을 앓던 이 여인, 그리고 자신의 딸이 살아나야 하는 이 간절함을 가지고 있었던 야이로.
그리고 이들의 간절한 믿음을 통하여 예수님께서는 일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생각해야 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꼭 본인이나 본인의 가족이나 자녀나 누군가 아파야만 하나님을 찾아야 할까요? 꼭 우리가 어려움을 겪어야만 하나님께 기적을 구하며 나아가야 할까요? 그것이 기적을 구하는 우리들의 모습이나 태도가 되어야 할까요? 하나님은 그저 우리의 아픔과 어려움과 고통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까? 꼭 우리의 아픔과 어려움이 해결되는 것만을 우리가 기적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그저 이 기적은 아프고 괴로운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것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은 어떠한 육신의 병도, 정신적인 아픔도, 악한 영도, 자연 만물도, 심지어 죽음까지도 이기시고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이러한 기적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고 우리를 위하여 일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기적은 그저 아픔과 괴로움이 낫는 기적이 아니라, 1차원적인 그런 기적이 아니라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나의 모든 삶에 개입해 주시기를, 또한 우리의 믿음이 성장되어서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을 구하는 것이 바로 기적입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세워져 가는 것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우리를 통해 일어나는 것이 기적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구해야 되는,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바라며 기도해야 되는 기적은 그저 우리의 육신의 아픔이 나아지고 우리의 이 땅의 상황들이 괜찮아지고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이 해결이 되는 것을 우리가 기적으로 구하는 것에서 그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더 구해야 되는 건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사용되기를 원합니다라는 이러한 기적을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기적은 단순한 문제 해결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 깊이 경험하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혹시 지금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삶 속에서 경험하기를 간구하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우리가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그것을 구하는 우리의 마음은 어떤 마음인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한번 돌아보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저 병이 낫고 문제가 해결되는 정도로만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더 크게 우리의 모든 삶에 개입하기 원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저 하나님을 우리의 병을 낫게 해주시는 분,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는 분 정도로만 생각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기적은 죄인인 우리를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이 기적입니다. 모든 것이 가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하시는 것이 기적입니다. 모든 삶의 방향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방향의 키를 잡아주시는 것이 기적입니다. 그리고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것이 기적입니다. 그러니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은 이미 기적을 경험하고 계십니다. 이젠 말씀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기적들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임을 우리가 굳게 믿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하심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기적을 경험한 사람으로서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바라보는 우리의 태도와 반응이 어때야 하는지 깊이 묵상했습니다. 기적은 단순히 초자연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기적은 그저 병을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는 정도가 아닙니다. 기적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살아계시며 역사하는 증거입니다. 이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 우리는 믿음으로 반응해야 되며 적극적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이 중요한 사실을 함께 나눴습니다. 예수님은 능력이 부족하셔서 고향에서 기적을 행하시지 않으신 것이 아닙니다. 그곳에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역사하지 않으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하며 더욱더 예수님을 굳게 간절하게 붙잡아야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기를 도전합니다. 우리가 바라는 기적이 그저 단순한 문제 해결이나 육신의 치유에 그치는 것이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비록 우리의 삶의 어려움 때문에 우리의 기도의 방향이 그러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로 나아가겠지만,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능히 해결해 주시겠지만, 우리의 기도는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경험하는 기적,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삶의 방향이 완전히 변화되는 기적, 그러한 기적을 향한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그저 우리의 개인적인 욕심을 채우는 것에 그치도록 기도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기적을 경험함으로써 우리의 믿음이 성장되고 우리의 삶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삶이 기적을 경험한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바라는 기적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되는 이 기적에 대한 기도 제목은 무엇입니까? 당연히 우리 육신의 아픔과 어려움들, 하나님께 기적을 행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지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지금 우리 삶 가운데 함께 주시는 것만으로 우리가 만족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진정으로 찬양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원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